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경산시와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신규 착한가게 300곳 이상 발굴을 목표로 오는 9월 30일까지 추진하는 2018 착한가게 릴레이 캠페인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착한가게 릴레이 캠페인은 신규 착한가게 집중 발굴을 위해 경북 사랑의 열매 나눔봉사단과 경상북도, 경북 23개 시군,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협력해 경북 전역에 동시 실시하는 대규모 나눔 캠페인인데요. 이번 캠페인 기간 동안 경산은 경산 사랑의 열매 나눔봉사단을 주축으로 소상공인들 대상 홍보활동을 펼치고 착한가게 가입을 통한 정기기부 동참을 이끌어냅니다. 최영조 경산시장은 착한가게 현판을 보고 많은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질 수 있기를 기원한다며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착한 나눔의 마음으로 착한 가게에 가입해 성공적인 캠페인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